뼈 건강에 최고 좋은 음식 네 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우유. 우유는 가장 대표적인 칼슘 공급원으로 하루 한 잔만 마셔도 성인 일일 칼슘 권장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채울 수 있습니다. 우유 속 칼슘은 생체 이용률이 높아 우리 몸에서 쉽게 흡수되며 단백질과 비타민 D도 함께 들어있어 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둘째, 멸치. 작은 크기에 비해 놀라운 칼슘 함량을 자랑하는 멸치는 뼈째 먹는 생선의 대표 주자입니다. 특히 마른 멸치는 수분이 제거되면서 칼슘 농도가 더욱 높아져 소량만 섭취해도 상당한 양의 칼슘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두부. 콩으로 만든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함께 풍부한 칼슘을 제공하는 완벽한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응고제로 사용되는 황산칼슘이나 염화마그네슘이 추가 칼슘을 공급하여 일반 콩보다 훨씬 높은 칼슘 함량을 보입니다. 넷째, 시금치. 시금치는 칼슘뿐만 아니라 마그네슘, 비타민 K, 엽산 등 뼈 건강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 녹색 채소의 왕입니다. 특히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침착되는 과정을 도와 골밀도 증가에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